일로 똑박. 헨트로서. 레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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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스트. 레스트 레스트 레스트. 백파스트미스스트 미스트 미왜 이래 나. 디펫 센좀 디펫 센 디펫 센좀 써. 일스로. 일스로. 아, 우리 안쪽 쪽이야. 괜찮아. 앉아. 어, 아래쪽 S 방향 어떡 조심하세요. S S S. 그 콘서베드 왼쪽 위로 빠진다. 우리 왼쪽 위로 들어올 수 있어. 콘서비. 그.. 킹호가 봐주세요 거기. 를 우리 웨스트 우리 웨스트 s 다 우리 웨스트 e 다 우리 웨스트 s 다 야, 쉬, 야, 디펜스, 디펜스, 디펜스. 어디 i 스 아니 t Tipest, Tipest, t i p e s 핑 t 서 p e s t t i p e s 어 Tipest, Tipest, t i 고스 s t Tipest, t i p 웨스트 스스

먼저, 먼저 앞들어, 앞질로앞들앞질로앞들 앞들어, 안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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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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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 있어, 버텨 있어, 스프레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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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스프레드, 들어온다, 온다, 불침비, 나우스트불침집 five, f o u 리 three, two, one, 무사우스사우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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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 야, 어. 우리 아, 좀, 조크 들어와, 축크 들어와, 축크 들어와, 피 괜찮아, 축크 들어와, 그때 그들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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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롭 좀 히롭 크 들어와 쵸크 들어와야 돼 쵸크 들어와야 돼형밀고 들어와 크 들어와 히레즈한다 떨려 빨리 밑로쭉 들어와 있어 있어 사스 있어 사스 이스로 저 브리스터 브리스 때리 브리스터 브리스들러들 우리 분다 우리 크 다시 분다 크 다시 분다 대표에서 나 왼쪽 디펜스 해줘야 돼 풀스터스레스트 풀사스트스 파이 four t h r e 사스 언덕 언덕 지나세요 언덕 지나야 돼 아 지금 모르겠다. 타워 지금 경호는 피 없잖아. 봐아봐아 이럽해 이럽해 이해야 사이드 사이드 봐. 사이드 봐줘. 잡아 잡아. 딜러들 잡아. 어, 어. 애들 들어온다. 아직 안 들어. 괜찮. 이러이러이러이러어 이스트 이스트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. 이러 패져서 패져서. 야 그냥 뒤로 빠져 뒤로 앞으로 가지 말고. 아 노살려 노살려 노살려. 아니 이거 뒤로 빼면 놓수 있어. 놓수 있어. 놓수 있어. 아니야 뒤로 빼야 돼. 아 다운. 스스러비안 된다. 티러비. 아이 거 이거, 이거 씨빼빼빼 이거 샌드위치 당했는데 들어가서 한번 바꿔 뺄 걸.